자, 가볼게요, 여러분들.
이샤마.
말고. 땡겨져요.
추격. 위에 돌려놓고 죽섬.
네.
팽 먹힐게요.
버텨지?
갑니다.
목정.
때려줘. <laughs>
왜 추격 누가 걸릴까?
이제 도망가야 돼.
탱커는 이게 참 보축 주기가 좀 무섭죠?
내 요놈은 소중하다고. <laughs> 꼬리 조심해요. 좀 더 당겨줄게요.
나이스.
매주 제가 하고 있어요.
나이스. 날개 펼 거고. 추격 누르지 마시오.
자,
나이스 보축.
아, 좀 너무 빨랐네?
희축까지 넣어놓고.
괜찮아요? 10초라서.
꼬리 조심. 한번 더 붙여줄게요. 그만 마라.
아, 폭군 길다 진짜.
오,
폭군 진짜 길다. 죽서.
매질 좀 해줘요.
네, 신기가 잘 하셨네. 나이스.
한 마리 덜 됐다. 역삼 매즈 한 번만 주세요. 저는 쿨입니다.
하고 있어. 꼬리 조심.
어우, 꼬리 나이스.
그냥 마무리할게요. 탱 살려줘야 돼.
유.
진짜 아프다 저거.
빵, 좀 태우고 갈게요. 됐어요.
야, 레잔 또 오래 잡히네요. 확실히, 아, 폭군이 다 아픈 것 같아. 이넨 또 여러분들 수혈 진짜 아플걸요?
자, 이거 올라갈게요. 힘을 올렸고, 위에 거 뿅님이 봐요.
네.
탱, 바로 뒤에 거 제가 해요. 역삼.
걔들 어그로 끄는 거 아이가?
불안하긴 한데.
불안한데.
꺼진다, 이제. 계속 봐요, 뿅님.
다른 분이 봐주신 것 같아.
X, 탱.
지금은 제가 마이크 안 켜고 좀 이따가 막렘에서는 마이크를 좀 켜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해골로 제가 볼게요. 없다가 봤다. 올라와요. 발이 계속 묶이지.
<laughs>
<laughs>
냉증. 극혐.
X죠. 이제부터 매즈 없어야죠.
네.
템부터 깨주시고. 생물이 안 왔는데. 볼게요.
아, 그거 했구나. 정비하셨네? 좋은데? 무적 키고. 맹동장렬 끊어야 돼. 맹동장렬
길이 없어.
끊었고.
생물.
청중. 오, 어딨어? 희축 하나 넣어놓고.
손 넣어놨고. 위로 뺄게요.
아.
제가 오늘 폭군이라서 일부러 그 사그라지는 빛 찍었어요. 이거. 나중에 끝나고 데이터 한번 볼게요. 어느 정도 아마 시간은 많이 나올 거야. 시간은 아마 많이 나올 것 같아.
2단 넣어놨어요, 여러분. 일로 와라.
일단 다음 뿅님 맞아요. 정신 아직 안 불렀어요. 네, 지금 정신 없고. 끊을게요. 팽 봐요. 빼줄게. 뒤에 돌리 한 번만.
자, 자자자자자자자자. 이거 신기가
매주하고 와야겠다.
날개 펴고 뒷봉 날개. 이게 여명으로 신충이 3번 들어가면 그거 전부 다 사그라지는 빛 특성 때문에 전부 다 보호막으로 들어가겠죠.
용병 빼줄게요.
전부 다.
바로 가. 형님 또 스턴 들어가.
그거 노리고 제가 지금, 그리고 천벌의 망치도,
배제해주세요.
아, 크리가 안 터지네. 크리가 터져서 추앙이 터져야 되는데
역삼진이 무조건 찍힐 거예요. 그거 뿅님이 한다 생각해요.
메모리 왜 별진이다.
묶어서 간다.
해골 뿅님.
이거 맨동장렬 진짜 아플 텐데. 무적
끊을게요. 매주 나왔어요.
너무 아프다. 와, 너무 아프다.
빼줄게, 일로 와. 아유, 또 얼었다.
저런.
빼줄게, 빼줄게.
오늘 크리가 많이 안 터지네. 크리가 많이 안 터지네.
저거 잡아줘요. 나 매제하고 가야 돼. 양님 좀 나와봐요. 아니, 글로 가면 안 돼. 글로 가면 안 돼. 정비할 거야. 시다.
근육의 정배?
위로 가야지.
멋진데?
에이?
난 중간에 있어야 되는데.
사거에 골드
바닥 조심하세요.
짤 제가 봐요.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저 뿅님께 제일 느리다.
응, 날개 안 폈어. 이제 폈어. 빼면 돼요, 그냥.
바닥 조심하세요.
법사거 됐어. 블러드 올라갈 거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개마지 5초.
바닥 조심하세요.
아우, 짤이 빨라, 빨라.
좀
조용하게 게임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좀 양해 좀 해주세요.
오케이, 짤. 막냄 때 아프니까 이거 쫄 정비한 걸 잡고 막냄 갈게요. 제가 정비해가지고 100만 넣어줘.
야, 진짜 오래 잡는다. 와, 너무 오래 잡는다, 진짜. 역시 폭군은 폭군이네, 여러분들. 진짜 오래 잡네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마차크 바로 나가자.
아, 막냄도 정배에서 가요? 쫄?
그냥 잡고 가죠. 이거 제가 그거 해가지고 정배해 줄게요.
아,
끊었고.
아이고, 잘못 스턴 노트.
정배, 아, 매제해 주시고. 뒤로 올려놓을게요.
네.
건너놨고. 버리고 가죠. 해골 뿅님 봐줘요.
응.
같이 갈게요. 뒤에 거 제가 봐요. 매제해 주시고.
나이스 차단.
무빙 제가 봐요. 정배 한번 새로 하고 갈게요.
근위병 정비하면 어떤 역할 줘요?
얘가 딜을 열심히 해줍니다.
아, 뭐, 그밖에 없어요? 뭐, 스턴을 넣는다지 뭐 그런 거 없어요?
그런 건 없습니다.
<laughs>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정직하게 딜을 해줍니다. X 뿅님 맞아요.
뭐, 댕감을 준다든지 그런 것도 없어요?
아,
아, 그런 건 없어요. X 뿅님 해골 땡길 거예요. 제가 볼게요. 매제해 주시고. 뒤에 같이 가요.
없어요.
네.
누구짜리? 예랑님 맞아요, 무빙. 별.
네, 뒤에 있는 거 별 오케이. 잘랐고.
아, 별. 해골 제가 봐요. 스턴 넣어놓을게요.
네. 별은 신기가 볼게요. 다음에 오면.
아, 그다음 넣어놨고. X죠. 해골 뿅님.
네.
다리 묶여서 내가 전담을 못하게.
여기 붙여 놓을게요. 저거 스턴 넣어놨어요.
나이스.
근위병만 빼줄게요. 또 발이 얼어. 됐다.
오! 죽을 뻔.
응?
아, 무영씨.
정배해주시고, 아들 정배해주시고.
<laughs> 무영.
같이 가겠습니다.
네.
우리 근위병 올라오면.
근위병 왜? 아, 정배?
아니, 이 친구가 딜을 해줘. 내 딜입니다. <laughs> 밥을 좀 약해요. 됐다. 돌격전사 빨리 잡아줘요. 해골이에요.
빗봉?
원한 조심. 버리고 갑시다. 점술과 뿅님이 봐요.
네.
아이, 원한.
발이 묶여서 안 갔다.
어우, 씨.
얘 간다. 스턴 넣을게요, 제가.
과연 뭐 후열을 왜 안 써?
남 넣어놨어요.
보고 있었는데.
정배 한 번만 더 하고 갈게요. 가시지요.
네, 가시죠.
우리는 없으니까 정직하게 잡고 갈게요.
아, 맞네?
첫 수혈 때 개인 생존기 좀 써주세요.
대마지 올려줄게요.
네.
붙어 계세요.
네. 수혈 들어왔고.
난 어디로 가나?
대마지.
다시 올라가요. 구슬 조심. 이번 흉물 왔어요. 정배해 주시고.
매주하세요.
스턴 넣어놨어요.
네, 하나 공포 넣었고. 이제 거 법사님.
여기 4개 있거든요.
수열.
나는 대마보. 이거 되겠나? 일단 이감 넣어볼게요, 내가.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라나?
아, 안 될 것 같아요.
선 넣, 아.
저는 그렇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럼 잡자. 될 것 같기도 한데.
될라나? 안 될 것 같은데.
데미지 받으세요.
뭐, 그대로 가겠네.
수열, 수열, 수열.
이 친구 <clears throat> 잡고 가죠.
아, 확실히 막냄은, 아탈은 진짜 막냄이 문제죠, 막냄. 아탈은 막냄이 문제야, 막냄이. 너무 아파.
없었죠?
올라가자. 좀 던져놨는데.
와, 죽을 뻔. 막냄이 문제야, 막냄이. 지금 막냄이 10분. 보통 이렇게 가다가 이제 막냄에 싸잖아, 이제.
하지만 내가 오늘 너희 피를 마신다는 사실은 변함없다.
막냄이 참 빡센 것 같아요.
잡고 가서 원한 나오면 그 매질 제가 댕감 받고 가시.
블러드 40초 있고, 블러드 있고. 죽을 뻔. 어우.
일로 가봐.
아, 바닥. 야, 이거 나중에 풀렸으면 난리 났겠는데?
빨리 나요.
<laughs> 진짜 풀렸으면 난리 났겠네.
풀리자마자 바로 하면 또 괜찮던데.
예.
나왔다.
저거 가까운 거 제가 할게요.
네.
역삼.
근데 쳐야겠다. 에, 끝났다. <laughs>
자.
아까비.
법사님 처음에 그거 해주세요. 파티 방벽. 아, 아닌가? 디코 안 되시나?
안 되지.
디코 없어.
<laughs>
뭉치세요.
채팅 쳐요. 대마진 넣어줄게.
바닥 조심하세요.
깨줄게요. 오, 또 와라.
응?
전부 했어. 매주 제가 해요.
네.
누구 죽으셨지?
법사. 극장 부리다가 바닥 맞았네. 이거 댕감 넣어놨어요. 우리 원한 친구가.
바닥 조심하세요. 뭉치세요.
파티 방벽 들어가려나?
이거 빼줄게요.
네, 나이스.
많이 온다.
저 도트 때문에 너무 아파 저거.
발밑이 많아요.
네. 썸님 그거 안 줘도 되죠? 힐? 네임드?
아, 안 줘도 돼.
오케이.
바닥 조심하세요.
차드라 메아리. 이번에 오숙 돌릴 거예요. 터질 때. 나이스 있죠?
뭉치세요.
들어가시고.
오, 쉣.
오수. 와, 이거 좀 그렇다. 나이스 탱커.
쭉 뺄게요.
조사부님 거.
법사 쪽으로.
바닥 조심하세요.
물려갖고.
바닥 조심.
바닥 많다.
지울까요, 안 뭐?
아니, 지우지 마요. 더 힘들어.
오케이.
하나 제가 해요. 역삼 제가 해요. 역삼.
네.
좀 멀다. 없네.
뭉치세요.
나가시고.
우와.
가오 올리고 나이스 데마지.
빼줄게요. 탱 보고 와요. 탱 보고.
바닥 조심하세요.
너무 많은데?
나갈 때 조심해요. 일로 나가야겠다.
와, 이거 애매하다.
이거 못 나가겠는데?
빨리.
나 조심해. 그러니까 무적 쓸 거면 써요, 그냥.
오! 아, 씨. 걸렸어.
전부 있거든요.
아.
바로 탱 자리. 일어나도 돼. 법사 도는 거 아이가.
신축 넣고 법사님.
여기, 저기.
이거 뺄 데 없다.
바닥 조심하세요.
더 잡아줘.
아, 와, 이거 뭐하지?
오지마, 오지마. 내가 나갈게.
물약.
계속 돌릴게요, 그냥.
와, 씨.
네.
나 너무 싫어, 이게.
요거만 넘기면 돼. 온다, 온다. 졸라 많이 온다.
와, 나 뒤로 가야지, 씨. 나 아무것도 없는데, 나 아무것도 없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이거 어떻게 살리지? 아무것도 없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나
좀 멀리 나가봐. 이거 위로 올라갈게, 내가. 전부 한 개 있어요.
네, 나이스.
나올 때 조심하시고.
나이스. 조사부님 내가 살리고.
아 그냥 본인 사세요?
어쩔 수 없다. 밟아야겠다. 조금.
아니 400만 남았어요.
신기 좀 뒤에 있어요.
일하면 죽어요.
예.
아, 끝났어.
네.
잡으면 돼.
나 무적도 있고, 오.
바닥 조심하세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laughs> 와.
고생하셨습니다.
너희 영혼을 찢어.
힘들어.
와, 힘들다, 힘들어.
진짜 끔찍하네. 진짜.
진짜, 진짜, 진짜 끔찍하다. 와.
버블을 다 힐로 써야 돼. <laughs>
그럼 3개 나왔네. 그것도 방금으로 3개 나왔네.
왕갑, 발덮개.
아유, 암여명이 24고. 아유.
썸님 혹시 장하 됩니까?
드릴까요?
장하 나눔 됩니까? 저는 아직 챔피언이 몇 개 있습니다.
챔피언 끼고 23단 초고수네.
<laughs> 감사합니다.
손목은 필요 없어요?
감사합니다. 네?
손목.
손목은 저 470이야. 강화해서 470이에요.